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오늘은 2020년 8월 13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고요수목원에 나무수국, 목수국 큰 거 보러 왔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네도 한번 찍자. 소나무에서 일로 줘봐.
이겁니다.
지금 아저씨 찍고 있으니까 아저씨 좀 가시면 엄마랑 한번 찍어주세요.
나무수국 상당히 크지요? 자, 보세요. 요 뒤에 의자가 있는데 의자도 상당히 넓은데 의자보다도 훨씬 넓은 게 나무가 좀 높고 옆으로도 많이 퍼져 있습니다. 나무수국, 목수국의 꽃이 이렇게 많이 피는 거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나무도 한번 밑에 나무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이렇게 가지를 여러 가지를 올려 가지고 잘 보시면 전부 다 나무 끝에 예, 그에 자란 가지의 끝에서 이렇게 꽃이 펴 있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아빠가 한 명씩 다 찍어줄게. 이거 얘는 안녕. 얼른 찍어가자.
예, 나무수국 한 나무가 이렇게 큽니다.
찍는다. 이뻐라.
여기는 아침고요수목원은 경기도 가평입니다. 경기도 가평 정도 되면 상당히 추운데 이 추운 곳에서 아마 몇 년인지 모르지만 수십 년 자라가지고 이렇게 큰 나무가 만들어졌습니다. 수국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는데 예, 잘 한번 보세요. 전부 다 꽃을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꽃은 그해 자란 가지, 오래 자란 가지 끝에서 다 만들어진 겁니다. 꽃은 숫자는 헤아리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 수국이라 하는 게 어릴 때는 풀 같지만은 이렇게 크게 되면 이렇게 지금 제가 방금 보시는 큰 나무처럼 또 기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가지가 축축 쳐져 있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빠 눈 감았네요? 아시다, 아시다.
오늘은 목요일인데도 여기에 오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요 나무수국 여기 이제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여기 이 아침고요수목원에. 근데 사장님이 많이 오실 적에는 여기 의자에 들어 앉으려고 그리고 줄 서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나무수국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무수국의 이것도 한 나무 같은데 밑에 여러 가지가 지금 올라와서 있는데 이제 저 옆에 거 좀 잘라내고 위에 거 크게 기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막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이 정도면 돼도. 여기 어린 나무, 이제 또 다른 품종의 나무수국, 다른 품종의 나무수국. 예, 저 밑에도 나무수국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제가 온 이유는 나무수국 보러 왔으니까 나무수국 여기 두 나무 또 큰 나무도 있습니다. 요 뒷면에서 지금 찍어 보겠습니다. 뒷면에서 두 그루입니다. 두 그루. 세 그루에서는 한 그루는 어디 옮기고 지금 이제 이 두 그루를 이렇게 보기 좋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벌이 많은 모양입니다. 벌이 많아 가지고 벌주의라고 써놨습니다. 벌주의. 저들 한울농장의 것은 요보다 더 빨리 피가지고 이제 꽃이 이제 조금 색깔이 변색되고 그러는데 요는 핀 지가 여보다 상주보다도 추우니까 조금 늦게 피습니다. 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나무 수국이 이렇게 크게 됐습니다. 왼쪽에 있는 나무였고 또 오른쪽에 있는 나무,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밑에서 여섯 가지 올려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나무 수국입니다. 좀 먼 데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제가 왔을 때는 이 의자가 없었는데, 지금 현재는 의자를 두 개를 갖다 놓고 마음대로 사진 찍으라고 완전히 뭐 사진 찍으면 포토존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무가 너무 높이, 의자보다도 너무 높이 지금 이 수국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상주에서 한울농원이라 하면서 수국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에 작년, 재작년에 이 수국 보러 5번 왔었습니다. 올해는 이제 처음으로 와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그러는데, 오늘도 이렇게 꽃이 잔뜩 피가 있을 시절에 제가 맞춰서 온 겁니다. 나무 수국은 이렇게 꽃이 피가지고 겨울까지 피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나무가 잘 자라고 수세가 좋으면 꽃이 이제 망가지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색깔이 변해 가지고 가을까지 쭉 달려 있다가 나중에 이제 겨울철이 되고 낙엽이 지게 되면, 낙엽이 떨어지고 추우게 되면 꽃이 말라서 붙어 있다가 겨울철에도 붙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봄에 이제 다시 이제 전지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매년 이렇게 꽃이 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또 저 위에 또 다른 수국이 있는데, 다른 나무 수국이 있는데 또 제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한 그루의 나무 수국입니다. 목수국. 저 밑에서 한 세 그루 있고 위에 한 그루 또 있습니다. 이래 네 나무가 있습니다. 네 그루. 나무 높이도 뭐 한 3, 4m 되는 것 같고, 나무 폭도 뭐 한 5m, 6m 될 것 같습니다. 예, 나무가 이 수국이 전부 풀같이 생기는데 이렇게 나무처럼 됐는데 여는 밑에 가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 수국을 보기 좋게 만들었는데, 시냇물 소리도 들리시죠? 예, 아침고요수목원에는 아주 이렇게 계곡에 이번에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물도 아주 잘 흐르고 있습니다. 시원합니다. 지금 숲속이라서. 네, 폭포처럼 물 내려가는 거 시원하시죠? 여기 오셔가지고 저 물에 발 담그고 분도 계시네요. 제가 보기엔 수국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